지혜롭지도 못하고 세상에 대해서 강하거나 지혜롭지 못하지만 주님께서 연약한 자들을 돌봐주셔서 하나님, 하나님을 향해서 소망을 가진 자들마다 주께서 저버리지 아니하시고 돌아봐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그 어려운 사정을 아시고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응답하시는 주여, 새벽에 그 이름을 높이고 찬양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성도들을 사랑해 주시고 성도들을 도우시고 저희들의 영혼을 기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아멘.
교회는 하나님 말씀으로 권면하는 곳입니다. 잘 가르치고 죄에서 떠나게 하시고 하나게 하시고 또 서로 위로해주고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그러는 것이 교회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세상은 그저 하나 주면 하나 받고 이런 비즈니스 사업이 통하는 데죠. 그러니까는 보통 사는 세상에는 그저 다 남들이라고 생각하고 신경 쓰지 않습니다. 사실 교회가요, 뭐 지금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교회가 뭐 좀 잘못한 일에 대해서 지적도 하고 비판도 하지만 아직도 교회가 좋은 일을 제일 많이 합니다. 알게 모르게 좋은 일 제일 많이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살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기 때문에 교회는 지금도 숨은 곳에서 좋은 일하고 그래도 사랑하려고 애쓰는 곳입니다. 여기 뭐라고 말씀했냐면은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해 주라. 세상에는 약함, 약하면은 약한 자를 업신여기고 약한 자를 몰아세우고 힘 있는 자만이 사는 게 지금 이 세상인 거예요. 하지만 교회는 약한 자들을 격려해 주는 겁니다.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는 겁니다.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참 요즘 세상에는요, 사람들이 참지 못하더라고요. 급해졌습니다. 다른 사람이 어떤 잘못한 것을 갖다가 그걸 보고 그냥 넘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신경이 굉장히 예민해졌어요. 이게 말세에 나타나는 징조입니다. 여유롭지가 못해요. 그래서 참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래 참으라고 하는 거예요.
음, 아멘.
대부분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은 참지 못해서 생기는 일이 많습니다. 아, 좀 참으면 되는데 참지 못해서 그 화가 나도 참지 못해서 급하게 말 한마디 하고 좀 참으면은, 제가 이제 운전하고 다니는데 운전도 마찬가지죠. 좀 넉넉한 마음으로 그 운전하면 사고가 덜 나는데 급하면은 그 사고가 나더라고요. 모든 일은 보면은 급하고 참지 못해서 일어나는 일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하죠. 참으린 뭐 세 번만 참으면은, 응? 조금만 참으면 다 지나간다. 십오 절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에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응. 이 세상에는요, 이 악을 악으로 갚는 게 세상이에요. 요즘에 제가 이제 운전하면서 여기를 갖다 이렇게 다녀, 길이 좁잖아요. 여기가 좁아서 이제 다니다 보면은 양보를 안 하더라고요. 대부분 양보를 하는 사람도 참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이제 보면서 뭘 깨닫냐면, 아, 내가 양보를 하면은 상대방이 기분이 좋겠다.
<laughs>
별거 다른 것 같지만 왜 다른 사람이 내게 양보를 해주면 그 마음이 허뭇하더라고요.
음.
별것 아닌데. 근데 사람들이 마음이 급하고 양보할 줄 모르고 잘못하면 뭐 잘못해서 그냥 넘어가지 못해요. 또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어떻게 인정하고 사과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악을 악으로 갚지 말아라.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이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이 은혜를 받으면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습니다. 항상 선한 마음으로 내게 나쁘게 대하고 내게 손해보고 좀 손해보게 해서도 그냥 참고 넘어가고 그것을 그저 인내하면서 다 이렇게 넘어가지, 모든 일에 그냥 시시콜콜 그것을 다 이렇게 따지고 대항하고 그러지 않더라고요. 은혜가 있으면 그렇습니다. 근데 은혜가 없으면 모든 사사건건 시비 걸고 문제를 삼고 그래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상에 옳고 그른 것 따지고 살면 못 살더라고요. 이 세상은요, 더군다나 굉장히 세상이 악해졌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참고 오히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갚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으로 행하신 일에 대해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음.
그러니까 복받는 비결이 사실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아멘.
내가 양보하고 다른 사람이 내게 나쁘게 대했을 때도 그것을 잘 넘어가고 가장 무슨 일인지 선으로 행하면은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음. 아멘.
제가 주변에서도 잘 되고 이렇게 제가 이제 제 인생을 살아면서 이렇게 돌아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주고 잘 되게 할 때는요, 마음이 너그럽더라고요.
음.
관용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다 용서가 되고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유익을 주고 늘 좋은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 은혜가 받으면 늘 그래요. 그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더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이 혹 기분 좋지 않은 일이 있고 조금 손해보는 일이 있어도 그걸 하나님께 맡기고 참고 오히려 선을 행하면 하나님이 갚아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랍니다. 저는 이제 예수를 믿어보지만 어떤 문제가 올 때 그 문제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 뭐 이런 일도 있을 수가 있어. 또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좋은 일을 행하셔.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가지면 마음의 기쁨도 얻는데 이것을 부정적으로 생각, 나쁘게, 나쁜 결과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기쁨이 없는 겁니다. 제가 그렇게 산 것 같아요. 어떤 문제가 왔을 때 그것을 아, 이런 일을 좋게 생각하고 좋은 걸 기대하고 사는데 나쁜 점을 보고 나쁜 일이 이루어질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먹은 대로, 그 뜻을 둔 대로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안 좋은 생각을 하면 그게 안 좋더라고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좀 안 좋더라도 하나님께 기대하고 긍정적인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기뻐할 수 있어요.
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됩니다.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무슨 일이든지 그걸 다 안 좋게 생각하는 거예요. 다 나쁘게, 나쁜 결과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사람이 부정적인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기쁨이 없는 겁니다. 항상 모든 문제에 대해서 나쁜 결과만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비록 안 좋은 상황이지만 그 상황을 하나님을 믿으면서 좋은 일을 기대하고 믿음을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런 긍정적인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인지 믿습니다.
음. 아멘.
그래서 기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또 하나님에 대해서 그런 기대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사면 그렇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음.
그래서 성경에는 그렇게 말씀하죠. 네 믿음대로 되리라.
아멘.
네가 무엇을 어떻게 믿는지에서 그 인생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무슨 일이든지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좋은 기대를 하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를 쉬면은 시험에 들더라. 기도를 계속하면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고 어떤 그런 긍정적인 그런 마음을 갖고 가질 수가 있지만 기도를 안 하면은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세상의 어떤 논리를 따라, 따라 살게 되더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세상에는 그런 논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 더하기 하나면 둘, 하나 빼기 하나면 하나. 기도를 하면 자꾸만 자기 머리를 의지하게 되더라. 어떤 자기 머리로서 이루어진 세상의 어떤 그런 논리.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세상의 어떤 논리를 뛰어넘어서 하나님과 힘의, 하나님의 힘과 지혜를, 그 은혜를 입고 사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면 사람이 그냥 세상의 이치만 따라서 세상에 대해서 자기 어떤 그런 대응하는 게 자기 머리로서만 대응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면은요, 이 자꾸만 사람이 시기에 빠지게 되고 좌절하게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도하면 하나님이 힘 주시고, 기도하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기도하면은 시험도 이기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예요.
음.
예수님도 습관을 따라 기도하시고 늘 기도했죠. 기도라고 하는 말은 참 끊임없이 얘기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참 기도들을 참 요즘에는 잘 안 해요, 사람들이. 옛날에는 참 기도 많이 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이 기독교가 이렇게 부흥되게 한 거, 옛날에 그, 그 사람들이 기도하러 참 많이 다녔습니다. 그때는 너무 또 힘들기도 하고, 그저 하나님밖에는 바랄 게 없. 돈이 없어서 애들 교육 못 시키지, 또 가난하지, 집안에 예전에 그 우상 섬겨가지고 그, 그 여파가 있어서 그 막 가정이 막 환란이 오지. 아니, 우리나라가 예수 믿기 전에는 우상 섬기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몰랐잖아요.
그리고 가난하지. 애들 교육시키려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돈 없지. 하루하루 먹고 사는데 힘들지. 그 옛날 사람들은 참 힘들게 살았, 살았습니다. 죽어라고 일하고, 가정에도 편안할 날이 없고, 이 우리나라가 그랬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좋은 학교 나오고 대학 나오고 먹고 사는 게 얼마나 풍요로운지. 그런데도 사람들이 감사하지 못해요. 아, 뭐 조금만 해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싸움하고. 옛날에 그렇게 없던 시절에도 그렇게 안 살았는데 지금은 그렇게 모든 것이 편리하고 그렇게 잘 사는데도 지금 세상에는 사람들이 참 불평하고 그렇게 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의 원리를 따라 사는 게 아니에요.
음.
그 세상의 원리를 넘어서 주님 안에서 주님의 주신 능력을 힘입고 시험이 오더라도 늘 기도하면서 시험을 이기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범사에 감사라. 범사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일에 감사하라. 참, 이 감사하는 것도 그러더라고요. 은혜가 있으면은 그저 좀 안 좋은 일이 있어도 감사가 나오는데, 기도 안 하고 은혜가 떨어지면요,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그대로 따지고 그 상황을 뛰어넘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늘 불평하는 거예요. 감사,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시험이 와도 그 시험을 넘어가더라고요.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할 때 이게 문제를 더 크게 일으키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그렇게 살았어요. 뭐든지 시끄럽거나 문제만 삼는 겁니다. 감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가정에 항상 그 우환이 들끓지 않더라고요. 항상 문제를 지적하고 그 문제에 대해서 따지고, 네가 왜 그랬니? 나는 왜 그랬니? 이러니까 가정이 보통 시끄러운 게 아니더라고요. 불평이 나와서 그렇습니다. 불평이. 근데 예수님 믿고 배우는 게 뭐냐면, 참 예수님 안에서는 참 좋은 걸 배워요. 뭘 배우냐면 불평한 날 말이 있어도 감사하고, 격한 말하고 싶어도 따뜻한 말로 이렇게 다독거리고, 훨씬 문제가 안 생기죠.
예수님 믿으면 이런 걸 배우더라고요. 예수 믿지 않으면 그저 옳고 그런 것만 따지고 돈 얘기만 하고 가정이 시끄러워서 다 우리가 예수님 모를 때는 그렇게 살았잖아요. 예수님 믿고는 그런 걸 배우는 겁니다. 불평한 일이 있어도, 내가 조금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가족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 신앙을 위해서 그저 감사하고 다독거리고 관용하고 사랑해주면 별일이 안 일어납니다.
아멘.
다 이게 문제를 삼아서 일어나지.
음.
세상 사는데 문제 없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 잘 믿는 가정은 그저 안 좋은 일이 생겨도 다독거리고 그저 덮어주고 관용하고 사랑하고 긍정적인, 그래 잘 될 수 있어, 우리는 하나님이 도우실 거야, 힘내 힘내, 잘 될 거야, 우리 기도하자.
아멘. 아멘. 음.
예수님 믿기 전에는 안 그렇게 살았어요.
음.
항상 잘잘못만 따지고 살았지. 그러니 하나님이 복을 안 주는데 잘잘못만 따진다고 하면 그 가정이 계속 잘잘못을 따지지. 잘잘못 안 따지는 것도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지 잘잘못도 안 따지지. 하나님이 그 길을 다 막아버렸는데 싸움이 일어나고 악한 영들이, 귀신이 그 가정에 역사를 하는데 어떻게 잘 됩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주님을 그 가정에 모시면 점점 이 마귀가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고 평화하고 사랑하고 풍족해지고 건강해지는 줄 믿습니다.
음. 아멘.
예수님밖에 없어요.
아멘.
하나님 잘 믿는 것밖에 없어요.
음.
인간의 머리로 따지면 계속 싸우는 겁니다. 인간의 머리로만 옳고 그런 것만 되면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은 그렇게 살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걸 뛰어넘고, 가정이 시끄러워도 은혜가 있는 사람은 그것을 화목하게 만들고 긍정적인 가정을 만들고 좋은 가정을 만드는 이런 에너지와 믿음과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사람이 가정에 한 사람만 있어도 가정이요 좋은 가정 됩니다. 왜? 그걸 갖다 내가 안고 가니까. 그렇지 못할 땐 다 네 문제라고 생각하니까는 이게 문제가 끊이는 날이 없어요. 여러분과 제가 늘 범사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이게 너희를 향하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고 마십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러니까 예수님 믿으니까 이런 것도 알아요. 범사에 좋은 것을 취한 겁니다. 항상 예수 믿기 전에는 좋은지 나쁜지 그저 지저분한 데도 가고 안 좋은 데도 그저 다니고, 예수님 믿으니까는 자꾸 좋은 걸 헤아리게 되더라고요. 좋은 곳에 가게 되더라고요. 예수 믿기 전에는 그 세상에 그냥 노는데, 때로는 그냥 술집, 노래방, 안 좋은데, 저와 여러분들은 범사 헤아려 좋은 곳을 취하기 바랍니다.
아멘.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기 바랍니다.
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좋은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셔서 우리가 많은 생각이 변하고 우리의 삶도 달라졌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말씀으로 가르쳐 주셔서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지혜롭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향해서 좋은 곳을 기대할 수 있는 이런 긍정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감사가 넘치는 그런 넉넉한 좋은 마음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